애딩츄.
안녕, 애딩츄에요. 오늘은 제가 오빠랑 만나기로 한 날인 같이 준비해요, 여러분. 두 개 있는 줄 알고 진짜 오빠 집 냅두고 왔다가 온도가 네 가지가 있거든요. 근데 저는 한 두 번째? 그를 일단 요런 제품.
여러분, 제가 옷을 골랐거든요. 탑텐 건데 이거 되게 이쁘더라고요. 요 하늘색 트렌치 이거랑 밑에 슬랙스 입어줄 거예요. 이렇게 입어주었어요. 이거는 룩북에도 나왔던 그런 옷이에요. 근데 제가 여기서 가방을 골라야 되는데 이 세 개 중에 하나를 밀 거거든요. 무난해서 잘 어울리죠? 진주 만두 가방. 이거 이렇게 그냥 이렇게 가방이에요. 약간 이런 느낌? 사실 다 무난해서 다 잘 어울리는 것 같긴 해요. 맞죠? 이거를 들고 가도록 할게요. 일단 이게 복조리라서 귀엽더라고요. 일단 쿠션, 보조 배터리, 그리고 아까 바른 립. 삼각대는 여기 놓을게요. 이 귀걸이를 해줄게요. 귀걸이까지 까주면 끝! 저는 이제 오빠 만나러 가는 길이에요. 아직도 고민인 게 걸어갈지 택시 타고 갈지 고민이에요. 영현이 오빠 빨리 와. <laughs> 이런 걸 좀 살짝 끼었다 빠져야 돼.
여기야?
어, 여기야.
아, 맞네. 아, 그런 거구나.
준호 놀리면 안 돼. 같이 놀려야지.
그러니까.
그래 그래.
스타일 개구리.
맞아, 못생긴 픽살 개구.
옛날처럼 옛날에도 그렇게 되는데.
여기 치킨 맛집이야.
어, 맞아 맞아.
원래 주는 거야?
어.
어, 이거 먹어봐봐.
작네.
나 알아. 나 먼저 줄게.
근데 우리 저번에 우리 테이블만 주는 줄 알고 엄청 좋아했는데 테이블마다 하나씩 다 있었어요.
어.
맛있었어?
이게 올라올 때 뒤집으면 돼.
뒤집을까? 이것도 뒤집을까?
응. 괜찮아요. <laughs>
물이 맛이 없어.
그러면 하나 시켜야겠다.
조심해 재밌다.
응?
아니다 이거.
야, 너도 그 군대에서 놀고 놀 수 있어.
군대에서 놀 수 있다고?
어, 놀아. 어, 얼마든지 놀아.
누구랑?
괜찮아. 나도.
맞자. 노래방 가고 행사 있을 때 막걸리.
그러니까. 네? 네네.
네네.
네.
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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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싸, 감사합니다. 아, 나 이거 써볼 거야.
<laughs> 이쁜 거? 이쁜 거? 이쁜 거?
오.
그리고 한 번도 안 써봐서.
아.
맛있다.
언니 많이 드세요.
아, 근데 양파를 왜 이렇게 두 개 들고 왔어?
어?
왜 두 개를 들고 왔어?
아, 용현이도 많이 먹고 나도 많이 먹어.
아,
고마워.
잘 구웠다. 너무 맛있다.
하는 거도
맛있어.
밥 먹네. <laughs> 밥 먹으려고 다 먹었어.
왜?
밥만 먹으라고 줬는데 다들 다 먹었어.
아.
막창 무한리필인가 그랬거든요? 곱창.
음.
그래서 원래도 좋아했었어. 우리 집 그릴 샀어. 안방 그릴? 연기 빨아들이는 거.
와, 부럽다.
엄청 좋아. 뭐야? <laughs>
막걸리 같이 생겼다.
맞지?
어.
짠.
안 보여서 돌려줘야겠다.
<laughs> 나, 그렇네. 다음에 여기서 해야겠다. 짠.
너무 맛있어. 어떡해. 기절.
맛있다, 그래도.
어, 치킨.
얼마야 이거?
이거 닭이지.
500원.
응.
불 더 세진 것 같은데? 아닌가?
이게 작은 거 아니야? 불? 고기 똑바로 봐라.
무서워.
어?
무서워.
장난이지 장난.
나도 장난인데.
거의 군대 선임이네?
맞아.
준호가 잘하네.
그러니까 잘했다고 했잖아.
그래. 준호랑 같이 놀러 다녀, 그럼.
잘 삐지나?
왜?
너도 좀 잘 삐진다.
아, 진짜 너무 잘 삐져.
너 삐지네.
아, 그래?
오빠가 놀리는데 오빠가 삐지네.
나보다 잘 삐져. 그러니까.
그러니까.
왜 내가 삐져.
<laughs> 너만 나온다.
어?
너만 나온다.
아.
아, 실비아 숫자 바뀔 뻔했어.
아, 언니 거의 한국인인데 진짜 말하는 거.
어이구 잘한다, 어이구 잘한다. 미안.
아이고 잘했네.
네가 말하는 거야.
어이구 잘.
말하는 거야, 다시. 네가 알고 잘했나.
아이고 잘 먹는다. 아이고 귀엽다.
아, 왜?
근데 얘 그때 이월드 가서 자유로 탔대.
아, 이거 내 진짜 무서웠는데.
너무 무서워.
아.
괜찮아, 괜찮아, 가자. 그래서 나도 삐졌어, 그때.
오.
하는데 삐져가지고 뭐라고 했지?
나 너 미워할 거야, 이러면.
어,
한 몇 년 산 사람 같아요.
그러니까.
네가 잘하는지 못하는지 내가 어떻게 알아?
맛있었다고 해.
맛있었어, 맛있었어. 이렇게 많이 싸우지?
네.
<laughs> 많이 싸웠대.
약간 티키타카지.
내가 할게 그냥.
아유.
아, 근데 어쩔 수 없다, 이건. 시리즈 불가. 대기업 가야 돼.
아, 아니야 여기.
삼성 만져, 삼성.
그러면 하면 안 돼. 대기업 갔다 사업하실 분이야. 내가 그렇게 키울 거야.
오, 좋은데, 좋은데?
아유.
나 뭐 할까?
너는?
나 뭐 할까?
알지?
괜찮아.
아니, 뭐 할까?
괜찮아, 괜찮아.
단독주택. 꿈.
난 아파트인데.
난 괜찮아.
빨리 그러면.
까지 해봐, 우리.
괜찮아, 안 돼.
안녕.
응.
배 나왔네.
아, 크지?
아, 이게 확실히 맛있다 나는.
커, 커.
그
아니, 키, 키.
부끄러워서 그래.
학교 앞에 슬러시. 난 아니야?
아, 오케이, 오케이. 자, 먹어라. 잘 해봐.
맛있어. 내가 따뜻하게 해줄게. 우와.
꽃이 어떻게 이렇게 이쁠까?
그러게. 우와. 이뻐. 근데 갑자기 안 춥다.
어, 여기 오니까 좀 따뜻하다.
여기 뭐 걸렸어.
어, 어, 찍고 있었네?
우리는? 아. 우린 제시를 해가지고 지금 가는 길이에요. 아니, 근데 자연광이 너무 예쁘다.
어.
응.
좀 추웠어. 여긴 좀 따뜻하다.
어. 다르다. 저희는 여기 갈 거예요. 오늘.
무서운 거 봐도 좋을 것 같은데.
무서운가? 이거 한번 볼까? 이거 뭔가 무서울 것 같은데. 김 말고 저거 파래 같은 거. 아, 파래란다.
저 이름 뭐지?
아, 감태 같기도 하고.
간포? 아닌데?
오. 아, 나 저거 저렇게 된 초밥도 저렇게 파는 거 있잖아. 알지?
아, 맞아, 맞아, 맞아.
그니까 기침 안 하지.
그런가 봐, 진짜.
서비스 좋네? 근데 진짜 너무 매워.
나도 매워.
난 안 도와줄란다.
왜?
아, 뭐 논쟁 이거 뭐냐 중국 당면 논쟁 생길까 봐.
떼지는 것도 안 된다는 사람도 있잖아.
때리는 건 되지.
응.
난 진짜 천천히 먹어야겠다.
너 우리 98년생이 올해 동호회 받는 애가
응, 나 연락 안 왔어.
아, 그 너가 연락해서 받아봐.
같이 하러 갈래?
응.
다음 주에 걱정 왔을 때?
응.
그러자.
진짜 헌혈 안 해봤어?
응.
아, 진짜 우리는 고등학교 때 막 하러 오던데.
아, 근데 안 한 게 그냥 많이 걸린대.
아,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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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아, 도혁이 오빠?
응.
아직도 없어? 아직도 없어?
도혁이랑 안 보려고 했는데.
도혁이 오빠랑 이 정도 못 보는 그건 것 같아, 맞지?
징그스.
그때 오빠 다리 다쳐가지고 못 봤잖아.
아.
일단 나가자. 여기 내가 할게.
응. 지갑 챙겼어?
제가 챙겼나 봐, 영현이가.
아, 그래? 떼서 입었어요. 못 뗐어.
추워, 추워.
그런 거 있잖아. 엽떡처럼 먹을 땐 잘 먹어도 그냥 속에 거부하는 엽떡이 있고 그냥 맵기는 맵고 그래도 그렇게 고생 안 하는 거 있잖아. 그런 느낌.
엽떡 있어? 안 그런 엽떡도 있어?
아니, 그러니까 엽떡 말고 안경 떡볶이.
<laughs>
야, 너 찍지 마 지금.
안 돼, 찍을래.
왜?
나 그래도 찍고 싶어.
근데 배터리 없잖아.
7,000원.
너무 아쉽다.
뭐라고요?
너무 짧게 놀아서 아쉽다.
아.